일로 와봐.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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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콩. 일로 와봐. 일로 콩콩 하면서 와봐. 와봐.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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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콩. 이제 안 하네. 힘들어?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있잖아. 콩콩 해봐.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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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콩. 아이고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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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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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띠로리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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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띠로리 띠로리로리로. 다 했어? 끝. 손뽀뽀 한번 하고 끝. 손뽀뽀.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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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콩콩 콩콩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콩콩. 아, 힘들면 그렇게 콩콩을 하는구나. <laughs> 그래, 맞아. 콩콩에선 그렇게 해도 돼. <laughs> 어디가 어디가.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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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 콩 콩 콩 콩 콩. 어, 티라노사우루스 해봐. 공룡이 막. 또 이쪽으로. 어디 갔어? 어디가? 어디가?
갑자기, 갑자기 왜? 갑자기, 갑자기.